부자아빠 가난한 아빠 5권. 부자 아빠의 젊어서 은퇴하기. 로버트기요사키, 샤론 레흐트 지음, 형선호 옮김, 출판사 황금가치. 부자아빠 가난한 아빠 1, 2, 3권은 현금 흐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5권에서는 돈의 세상에서 레버리지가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알려줍니다. 1부. 젊어서 부자로 은퇴하기 위한 마음의 힘. 부자 아빠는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분은 다윗은 레버리지인 지렛대 원리를 이용했기 때문에 골리앗을 물리쳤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비틀즈가 많은 돈을 버는 것도 레버리지가 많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비틀즈는 TV, 라디오, 음반을 레버리지로 사용합니다. 레버리지는 적은 것으로 더 많이 할 수 있는 능력이며 부자가 되고 싶다면 이 능력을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부자 아빠는 레버리지가 여러 형태로 존재하며 어디에나 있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개인의 건강, 시간, 교육, 사람과의 관계, 도구, 여유시간 등도 레버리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 사람과의 관계는 단체나 고용관계, 조언자, 결혼 등을 말합니다. 부자 아빠는 부자가 되는 것은 무엇을 아는가 보다 누구를 아는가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또한 부자들은 중산층의 돈, 은행에 저축한 돈과 시간 및 노동, 안전한 일자리를 레버리지로 사용해 더 빠르게 부자가 됩니다. 부자 아빠는 자신의 사업을 시작하고 그것을 레버리지로 사용하라고 조언합니다. 간단하게 작은 집에서 할 수 있는 사업을 시작하거나 가맹점을 사서 세금을 덜 내는 소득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할 것은 단순히 세금을 피하기 위해 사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더 벌기 위해 사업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늘 새롭고 높은 형태의 레버리지를 추구했다고 해요. 요즘엔 인터넷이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레버리지입니다. 이제는 마우스를 누르기만 하면 어떤 배나 비행기보다도 더 많은 재산을 나를 수 있습니다. 저자가 일찍 은퇴할 수 있었던 것도 레버리지를 잘 활용했기 때문입니다. 비활성 소득을 늘리는 방법으로 점점 덜 일하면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레버리지 중에서도 우리의 마음은 가장 강력합니다. 부자 아빠는 돈을 벌고 싶을 때마다 어떻게 더 많은 사람에게 봉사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에게 주면서 더 낮은 가격을 받게 되면 빠르게 부자가 된다고 해요. 책에서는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현실이 된다고 말하며 이 능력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레버리지가 될 것이라고 조언합니다.
2부 젊어서 부자로 은퇴하기 위한 계획의 힘. 부자가 되기 위한 저자의 계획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사업체를 키우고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간단한 계획이었지만 실행하는 동안 교육과 경험이 늘어났고 그럴수록 자산을 사는 속도가 빨라졌다고 합니다. 저자는 9년 만에 연간 10만 달러, 우리 돈 1억 2천만 원의 비활성 소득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5년 후에 상류층 수준에서 부자 수준으로 이동했다고 합니다. 책에서의 금액은 20년 전의 물가임을 감안해서 읽어야 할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전성기였던 시절에 멈춰 있습니다. 그들은 옛날 스타일의 옷을 입으며 과거에 유행했던 투자를 합니다. 그러나 과거의 투자 방식은 부자가 되기에는 너무 늦습니다. 젊어서 부자가 되려면 앞으로 일어날 것에 투자해야 한대요. 컴퓨터 시대를 준비한 빌 게이츠나 스티브 잡스처럼 미래의 기회들을 잡아야 합니다. 청소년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엄청난 기회와 변화들이 보인다고 합니다. 은퇴를 계획할 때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할 것은 언제 어떤 수준에서 은퇴하고 싶은지 퇴장 전략을 짜는 것입니다. 투자를 하기 전에 구체적으로 언제, 어디서, 어떻게, 그리고 얼마를 가지고 퇴장하고 싶은지 알아야 합니다. 둘째, 빠르게 은퇴하려면 나는 어떤 소득을 얻어야 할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로소득, 투자소득, 비활성 소득 외에도 다양한 소득을 연구해 봅시다. 예를 들어 잔존소득, 가맹점 사업처럼 내가 소유하지만 운영은 다른 사람들이 하는 소득에서 나오는 소득입니다. 배당소득, 주식에서 나오는 소득입니다. 이자소득, 저축이나 채권에서 나오는 소득입니다. 로열티 소득, 내가 만든 노래나 책, 상표나 발명에서 나오는 소득입니다. 이외에도 어떤 소득을 만들 수 있을지 생각해 봅니다. 저자는 어떤 투자라도 일단 시작하면 점점 더 쉬워진다고 조언합니다. 또한 저자는 부자가 되려면 미래에 하고 싶지 않은 것을 오늘 중단하라고 말합니다. 이때 스스로에게 해야 할 질문은 이것입니다. 내가 오늘 하는 것이 내일 원하는 목표들을 달성하게 해주는가? 이 질문에 대해 부자 아빠는 이렇게 말합니다. 매일 소파에 앉아 TV나 보고 과자나 먹는다면 동화 속의 왕자나 공주를 만나기는 무척 어렵다.
평생을 월급쟁이로 일하고 싶지 않다면 어떻게 투자소득이나 비활성소득을 만들 수 있는지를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부자들이 쓰는 단어를 알고 그들이 교육하고 시간을 보내는 방법을 따라해야 합니다. 몇 가지 예는 이런 것입니다. 긴 시간 저축하는 것 대신에 레버리지로 자금 조달하는 법 배우기, 고소득 일자리 대신에 현금 흐름 만들기, 위험을 피하는 대신에 통제력을 키우기. 책에서는 또한 가계경제에 유용한 몇 개의 비율에 대해 설명합니다. 159페이지 내용인데 원화로 바꿔 간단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1. 부채 자본금 비율. 자본금분의 장단기 부채. 만일 내가 부채가 1억이 있는데 자본금이 2천만 원이라면 내 부채 자본금 비율은 5입니다. 이 비율은 매달 계산해 봅니다. 만일 다음 달에 이 비율이 10이 된다면 내 삶에서 뭔가를 잘못하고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저자의 부채 자본금 비율은 0.7입니다. 2. 부자 아빠의 재산 비율. 총 지출분의 비활성소득 더하기 투자소득. 재산 비율은 비활성 더하기 투자소득이 총 지출과 같거나 넘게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비율이 1보다 커지면 부자 아빠가 말하는 생쥐 레이스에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부자 아빠는 돈에 관해서는 레버리지 비율을 사용합니다. 그분의 레버리지 비율은 이렇습니다. 사업체 1대5, 5개의 사업체, 근로자 1대 300, 300명의 근로자, 부동산 1대 450, 450명의 임차인, 현금 1대 600만, 주식 1대 200만. 반면에 가난한 아빠의 비율은 1대 1로 시작해 1대 1로 끝났다고 합니다. 저자가 사업을 시작했을 때의 비율은 사업체 1대 1, 부동산 1대 0, 현금 1대 많지 않음이었습니다. 한 개의 사업체와 집이 있었지만 그것은 자산에 넣지 않았습니다. 초기에는 하나의 사업체를 키우는 데 전념합니다. 사업체를 팔고 부동산을 모으기 시작했을 때의 비율은 이렇습니다. 사업체 1대 0, 부동산 1대 70, 현금 1대 30만. 이때쯤 부동산에서 나오는 수익으로 여유 있는 생활이 가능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재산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저자가 은퇴할 시점의 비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업체 1대 7, 부동산 1대 70, 현금 1대 수백만, 주식 1대 150만. 레버리지 비율이 커질수록 새롭게 배우고 행동해야 합니다. 저자는 이러한 비율의 중요성을 이해한다면 짧은 기간에 부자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3부 젊어서 부자로 은퇴하기 위한 행동의 힘. 부자가 되기 위한 습관들. 정말로 부자가 되고 싶다면 다음의 것들을 죽을 때까지 반복해야 합니다. 첫째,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을 곁에 두어라. 해당 분야에서 나보다 똑똑한 사람들의 조언과 의견을 구해야 합니다. 둘째, 당신의 맥락과 내용을 계속해서 확대시켜라. 여기서의 맥락은 그릇이고 내용은 그릇에 담는 물입니다. 정보시대에는 정보가 큰 자산입니다. 좋은 책을 골라 읽고 필요한 잡지들을 구독하고 인터넷 활용법을 배우고 나에게 맞는 강연들에 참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셋째, 계속해서 성장하라. 성장은 자신의 행동, 교육, 삶을 더 책임진다는 의미입니다. 넷째, 더 많이 실패해라. 부자 아빠는 큰 꿈과 새로운 모험을 추구했고 작은 실수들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분은 종종 전혀 알지 못하는 새로운 사업에 뛰어들어 겸손한 자세로 필요한 것을 얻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206페이지에서 부자 아빠는 겸손하게 살아라. 다소 위험하고 과감한 것들을 해라. 설사 부자가 되지 못해도 그런 습관은 삶을 더 흥미롭게 만든다고 말합니다. 다섯째, 자신에게 귀 기울여라. 부자 아빠는 내가 나 자신에게 말하는 것과 내가 나를 믿는 것은 강력하다고 말합니다. 승자는 원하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힘든 시기가 오더라도 이기는 생각과 기분을 유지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돈의 속력. 저자는 돈을 계속 움직이게 하라면서 자신의 부동산 투자 경험담을 들려줍니다. 우선 저자는 시장이 나쁠 때는 부동산을 팔지 않았습니다. 또한 수익형 부동산으로 시장이 불황일 때도 수익을 냈습니다. 부동산을 사기 전에 퇴장 전략을 세웠고 시장 상황에 따라 다른 도시들로 이동하며 투자를 했습니다. 224페이지에서 저자는 부동산 투자의 매력에 대해 언급하는데, 부동산은 대출이 가능하고 규모가 클수록 더 많은 대출이 가능하다는 점, 감가상각으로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 판매자나 구매자와 직접 1대1 협상이 가능하다는 점, 용도 변경으로 부동산의 가치를 높일 수 있고 나눠서 사거나 팔 수도 있다는 점 등등입니다. 좋은 부동산 투자를 위해서는 아주 많은 부동산을 보고 또 봐야 합니다. 이것은 책만 보고 배울 수 있는 것은 아니며 직접 발품을 팔아 두뇌로 훈련시켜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러 해 동안 저자는 아내와 수천 건의 부동산을 보고 분석했습니다. 이것은 돈이 없어도 가능합니다. 저자는 매주 5개, 10개, 25개의 부동산을 보다 보면 부동산을 알아보는 비전이 생긴다고 알려줍니다. 100개 정도 보면 마음에 드는 한두 개가 보일 것이라고 하네요. 임장과 동시에 자금 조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배우라고 조언합니다. 저자는 주식 투자에 있어서는 주로 공돈으로 투자하기 전략을 씁니다. 가령 어떤 회사의 주식 10주를 100원에 샀을 때 주식이 200원으로 오를 경우 원금만큼 100원을 회수하고 남은 100원만 보유하는 전략입니다. 저자는 사업가 기질이 있어 소형주를 선호하며 소형주가 우량주보다 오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투자한다고 합니다. 대형주만 사서 오래 보유하는 투자는 젊어서 은퇴하려는 사람에게는 좋은 전략이 아니라고 하네요. 종이자산에 투자하려면 손실을 대비한 보험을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부동산은 불에 타도 금세 복구가 가능하고 보험회사에서 돈을 받을 수도 있는데 시장이 폭락하여 주식이 휴지가 되면 구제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종이 자산의 보호 방법인 추세, 이동평균, 콜옵션, 풋옵션, 그 밖의 것들을 알아야 합니다. 여기서는 추세, 콜옵션, 풋옵션의 정의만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추세. 투자에는 큰 파도와 같은 흐름이 있는데 이를 추세라 합니다. 추세는 구매자와 판매자가 결정합니다. 구매자가 많으면 추세는 올라가고 판매자가 많으면 추세는 내려갑니다. 추세는 상승 추세, 하락 추세, 보합세가 있습니다. 능숙한 투자가는 각각의 추세에 맞는 적절한 전략을 사용합니다. 콜옵션. 옵션은 보험이며 콜옵션은 특정한 기간에 특정한 가격으로 어떤 주식을 살 수 있는 권리입니다. 주가가 급등할 때를 대비한 것입니다. 풋옵션. 풋옵션은 하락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투자 기법입니다. 이것은 특정한 기간에 특정한 가격으로 어떤 주식을 팔 수 있는 권리이며 주가가 급락할 때를 대비합니다. 책의 257페이지부터 266페이지에서는 옵션을 사용해 저자가 돈을 만든 사례가 나옵니다. 주식에 관심이 있다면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부자 아빠는 부동산 자산, 종이 자산, 사업체 중에 가장 힘든 것이 사업체를 만드는 것이며 그것만 하면 나머지는 쉬워진다고 조언합니다. 사업이 가장 힘든 이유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 해 동안 부자 아빠는 저자와 자신의 아들이 다양한 사람들과 일하는 법을 가르치려 애썼습니다. 진짜 사업가는 혼자 하지 않고 팀을 만들어 공동의 목표를 달성합니다. 그리고 사업가는 리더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4부 부자가 되기 위한 여행. 저자는 은퇴 후 아내와 함께 피지에 갔을 때 자신이 부자 아빠의 지난 교훈들을 완전히 이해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동안은 두려움 때문에 삶이 제공하는 풍성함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왔지만 부자가 된 지금은 온전한 자유를 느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책의 마지막 페이지 335페이지에 있는 저자의 글을 읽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레버리지는 도처에 있다. 레버리지는 힘이다. 레버리지는 우리 안에 있고 우리 주위에 있고 우리가 발명할 수 있다. 자동차, 비행기, 전화, TV, 그리고 인터넷과 같이 새로운 발명이 있을 때마다 새로운 레버리지가 등장한다. 그리고 새로운 레버리지가 등장할 때마다 그것을 활용해 갑부가 되는 사람들이 나타난다. 레버리지는 사용하기에 따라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함을 기억하라. 당신이 어떻게 레버리지의 힘을 사용하는지는 오직 당신에게 달려있다. 이 책을 읽어주어서 고맙고 늘 열린 맥락을 유지하도록 애써주길 바란다. 미래는 아주 밝으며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유를 선사할 것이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